맞습니다. 저쪽에서 괜찮으세요, 어머니? 괜찮으세요? 주변 분들이 확인 좀 부탁드릴게요. 그렇습니다. 이제 날씨는 점점 어두워지고요. 여러분들열령이 증언하고 사랑해주시는 우리 가수분들의 또 색깔 봉들이 흔들리고 있습니다. 한번 들어 봐주세요, 여러분들! 와! 대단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이제 <laughs> 여러분. 붙여줄 분을 소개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이분을 또소개한다니까제 스스로 좀 떨리는데요 트로트 영재에서 이제는 트로트의 왕자인 트로트 국민 손자 우리 정동훈 군의 무대가 기다리고 있고요 그렇습니다 이어서 남자들이 너무나 살고 싶어하는 그매 매력 매력적인. 안녕하세요. 가수 정동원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어, 정말 이렇게 제가 이제 대구에서 얼마 전에 콘서트를 했는데 이렇게 끝나자마자 이제 무대가 좀 아쉬워질 때쯤 이렇게 여러분들을 만날 수 있어서 너무 영광이고 오늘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여러분 기분 좋으시죠? 자, 기분 좋은 만큼 함성과 박수! 감사합니다. 정말 이렇게 여러분이 어, 당겨주셔서 정말 기분 좋게 오늘 놀다 갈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처음으로 들려드린 곡은 어, 피터팬이라는 노래인데요. 어, 다음 곡으로는 제가 항상 어, 콘서트에서 첫 등장곡으로 부르는 종교 앨범에 있는 타이틀 2번 물망초라는 곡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재밌게 즐기고 계시죠? 네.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원래 오늘 날씨가 지금 한 33도 정도 되는데요. 지금 여러분이 숨을 지르고 박수 치고 이렇게 저를 응원해 주시면서 지금 온도가 한 50도 되는 것 같아요. 네, 정말 이 뜨거 열기 속에서 이렇게 재밌게 공연할 수 있어서 너무 기쁘고요 어, 오늘 저는 땀으로 체험한다 생각하고 열심히 놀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이제는 좀 여러분들도 어, 같이 춤추면서 즐길 수 있는 그런 노래들을 준비했는데요 어, 팬분들이 되게 오, 오빠라고 해주시네요. 자, 그, 같이 한번 해볼까요? 시작! 오빠! 오빠! 네. 저번에 할머니 저를 오빠라고 해주시는데, 어, 제가 컨셉에서 항상 하는 게 있거든요. 오빠 메들리라고, 오빠메. <laughs> 오빠랑 방향대로 보내드리면, 메들리로 묶어서 항상 오늘 선보이는데 오늘도 어, 여러분들이 저를 오빠라고 뭐 불러주신다면 음, 그메들리를 어, 한번 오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준비되셨죠? 네, 어머분들 나와주세요. 네, 여러분들 마지막이니까 어, 마지막이거든요. 재밌게 즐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희 오재숙도 어머니 네, 이게 마지막 곡이니까요. 여러분들, 어, 춤추시려면 이어서면 돼요. 재밌게 즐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마지막 여러분이 오빠라고 불러주시면 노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대고좋아하실수있서 너무 즐겁고요. 여러분들 풀어주 조심하시고 항상 즐겁고 행복해지시기 바랍니다. 가수 정동원이었습니다. 자, 여러분.